안녕하세요, 마이또또입니다. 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음, 바로 발목 가늘어지는 운동 방법인데요. 어, 솔직히 발목은 여기 뼈가 차지하는 부분이 솔직히 많은 편이라서 일단 발목이 얇은 거는 선천적으로 일단은 조금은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긴 하고요. 어, 그래도 후천적으로 열심히 관리를 해주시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발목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날씬한 발목 사이즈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은 제가, 어, 종아리, 종아리부터 발목까지 스트레칭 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어, 일단 발목을 가늘게 하고 싶으시면 전체적으로 온몸에 좀 순환이 잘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고 물도 많이 마시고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 일단, 어, 평소에 다리가 많이 붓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동작을 집에서, 어, 퇴근하고 나서 귀가하셔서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일단 다리를 뻗고 발끝을 이렇게 쫙 뻗어주세요. 이렇게 포인 자세로 만들어주고 다시 이렇게 폈다가 이렇게 이렇게 포인과 flex를 어, 그대로 해주시면은 종아리 근육까지 스트레치가 함께 되고 이렇게 발목도 같이 풀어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똑바로 앉아 있으시기 힘드시면은 뒤에 손을 이렇게 짚으셔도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틈틈이 시간 나실 때마다 이렇게 종아리와 발목을 함께 풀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어, 또 두 번째는 가장 기본적으로 평소에도 언-, 언제라도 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바로 발목 돌리는 거예요. 발목을 이렇게 평소에도 틈 나시면은 열심히 반대로도 돌려주시고 발목을 돌려주시면 순환이 잘 돼서 붓기도 빨리 빠지고요. 어, 부종을 좀 막아주는 그런 역할도 있거든요. 어, 세 번째 제가 알려드릴 동작은 평소에 서 있을 때도 이렇게 뒤꿈치를 한 번씩 이렇게 들어주세요. 지하철을 타고 가실 때도 틈틈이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종아리 라인까지 함께 예뻐지고 발목도 가늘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발목을, 발목과 다리 라인을 이렇게 부어있는 부분을 스트레칭 해주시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잡으시고, 자, 몸을 이렇게 뻗어주세요. 발끝을 이렇게 잡고 하시면 돼요. 한번 몸을 세웠다가 반대쪽도 다리가 쭉쭉 스트레칭 되면서 이쪽 허벅지 쪽과 종아리 쪽 굳어있는 근육이 시원하게 늘어나실 거예요. 그리고 틈틈이 이쪽 종아리 쪽과 발목까지 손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더 혈액순환이 잘 되세요. 이 마사지를 하실 때는 집에 혹시 폼롤러가 있으시면은 폼롤러를 바닥에 대시고 굴려주시면은 스트레칭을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더 예쁜 다리 라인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제가 알려드린 몇 가지 동작은 평소에도 쉽게 하실 수 있는 동작들로 몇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요. 시간 나실 때마다 틈틈이 해주시면 예쁜 다리 라인을 만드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